미국도 인삼인데 약효 거의 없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인삼의 종족 우리나라예요. 약효, 효능 정말 뛰어나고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학계에 먼저 돈을 써서 낀생이라는 것을 먼저 학명으로 인정하게 해버렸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사스의 공포가 전 세계를 쫙 밀어닥쳤을 때 우리나라만 안전했던 거 아시죠? 마치 무슨 큰 막을 쌓은 것처럼요. 우리나라만 사스의 공포로부터 안전했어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희한하다, 뭘까? 굉장히 많이 고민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계속 해봤는데 아마 김치의 효용이었나 보다 라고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김치가 유럽에 수출이 됩니다. 근데 발음할 때 여러분, 취암취, 캄취, <laughs> 자, 여러 개 발음이 되죠. 일본 사람들이요, 받침 발음 못 하잖아요. 일본 사람들 기무치라고 발음합니다. 근데 한국의 김치와 일본식 기무치는 달라요. 걔네들 여러분 배추에다 놓고 고춧가루 두세 개 뿌려놓은 거예요. 한국의 김치는 발효식품입니다. 유산균 자체가 만들어져서 효능부터 다릅니다. 근데 이제 일본 사람들이 또 이것을 긴생에서 한번 해봤잖아요. 또 학명으로 전 세계 상품명으로 기무치라고 하는 걸 인정하라고 해서 막 손을 썼어요. 근데 그때는 우리도 지지 않았죠. 그래서 김치는 다행히 현재 전 세계 공통으로 이제 김치라고 표기하게 되는데요. 혹시 외국 사람들이 GMC라고 발음하기 힘들어하니까 그때만 여러분 상품명일 때만 인정하는 거고요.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해요? 시험에 나오면 우리대로 쓰세요. 원칙대로 하세요. 항상 GIMCHI 김치 이렇게 쓰는 거예요. 김포는 무조건 김포만 돼요. 이거 허용하는 거 없습니다. K라고 허용하지 마세요. 다음, 여러분의 성, 김씨성 가지신 분들 정말 많죠? KIM이라고 많이 쓰시죠? 괜찮아요. 여러분의 성은요. 시험에 만약에 김을요, 시험에 나올 때 써라 그러면 시험에 나오면 원칙대로 해주세요. 아셨죠? GIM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요. 자, 쌍기역은 KK고요. 키읔은 K고 디귿은 DT입니다. 마찬가지로요. 첫소리 디귿 받침 T, T. 자, 첫소리 D 받침 T. 다음에 비읍은 첫소리 B 받침 P. 자, 박씨성을 가지신 분들 대부분 여러분 정확히 여러분 외래 표기법에 의하면 박을 쓰면 B, 박, A, K. 이게 맞죠? 근데 박씨성 가지신 분들 대부분 어떻게 쓰세요? P-A-R-K, Park라고 쓰시죠. 그 박세리 선수와 박찬호 선수가 있어요. 정말 유명한 스포츠 스타입니다. 박찬호 선수는요, 외국 기자들이 가만히 발음할 때 보면 찬호 파크라고 해요. 박세리 선수는 세리 팩이라고 발음해요. 똑같은 박씨인데 누구는 파크씨고요, 누구는 팩씨가 됐어요. 여권을 봤더니, 그러니까 여권의 표기를요, 박찬호 선수는 PARK라고 하신 거고, 그 다음에 박세리 선수는 PAK라고 쓴 거예요. 그러면 본인들이 철자에 따라서 사람들이 보고 니까 팩이구나, 이 사람은 파크구나 <laughs> 이렇게 읽은 거예요. 근데 이제 로마자 표기법대로 쓰라고 하면 박이라는 글자를 만약에 쓴다면 BAK가 될 거고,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의 철자 가지고는 절대 질문하지 않는다. 근데 로마자 표기법대로 만약에 그냥 보통명사 박, 호박이 열렸어요 할 때 박이라고 했다면 BAK가 맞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찰음 J입니다. 그 다음에 쌍지읒은 JJ고요. 그 다음에 치읓은 CH입니다. 시옷은 S이고요. 쌍시옷은요 SS입니다. 그 다음에 히읗은 H, 그 다음에 니은은 N, 미음은 M, 이응은 NG, 그리고요 리을은 R 또는 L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보는데 아까 제가 모음을 몇 개 써놔봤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굴지에 거대 기업이 있습니다. 삼성과 현대가 있어요. 이 두 개의 기업을 제가 홍보하거나 비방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 삼성을요 보통 명사라고 했을 때 시험에 낸다면 이건 절대 고유명사 아니니까 시험에 낸다면 여러분 이것을 쓰셔야 된다는 거죠. SAM까지는 아마 있을 거예요, 그대로. 근데 여기 성자 쓰실 때 대부분 여러분 UNG로 많이 쓰시잖아요. 시험에 내면 여러분 삼성역에서 내리실 겁니다. 삼성역이라고 하면 당연히 SEONG라고 쓰셔야 된다고 하셨죠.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만약에 이게 현대라는 글자가 고유명사가 아니고 보통명사라면 HYEON이라고 쓰셔야 돼요. HYUN이라고 쓰셔야 돼요. HYEO 아셨죠? YEO 이게 바로 여이니까요. 근데 본인이 현자 들어가신 분들 대부분 HYUN이라고 쓰시죠? 여러분 잘못 아니에요. 현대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요. DAI라고 써야 돼요. DAE라고 써야 돼요. DAE가 맞죠. 여기 그대로 오면. 그래서 현대 같은 경우 여러분 저 철자가 심각하게 많이 틀려 있으니까 특정 고유명사의 로고 같은 거 보면서 외우거나 그러지 마세요. 자, 만약에 이제 삼성역에서 내리실 분이라고 하면 삼성역이라고 하면 이제 고유명사가 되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 대문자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항상 여러분 이거 외워두셔야지 나중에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 같은 경우에 이렇게 HYEON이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의 철자도 웬만하면 로마자 표기법에 맞게 자꾸 외워두시는 게 나중에 시험장에 가서 긴장하지 않죠. 여러분의 철자와 이게 두 가지 공존하게 되면 여러분의 철자보다는 원칙이 맞으니까요. 외우세요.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오늘은 과제가 좀 많죠? 어문교정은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설명드렸던 복수표준어 16항, 17항, 그리고 19항, 29항, 26항까지 복수표준어 공부하시고요. 다음에 이제 외래어 표기법은 체크된 거 이제 읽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자 표기법은 이거는 여러분 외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는 대책 없어요. 자, 제가 여러분이랑 같이 시험장에 갈 때까지 호흡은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서 같이 뛸 수는 있어요. 시험장 문 열고 들어가신 건 여러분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외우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붙임일 기역, 디귿, 비읍은 모음 앞에선 GDB, 자음이나 어음에서 KTB로 적습니다. 구할 때 여러분 GUMI에서 G자, 초록색 글씨 보이세요? 옥천할 때는 OK라고 해서 K가 글씨 초록색이에요.
저 나름대로 무지 신경 써서 색깔 바꿔놨어요. 안 보이겠지만 <laughs> 여러분 눈에는. 근데 여러분 저 나름대로 신경 써서 바꿔놓은 겁니다. G 첫소리, K 받침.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붙임이 보세요. 구리할 때 R자가 초록색이에요. 임실할 때는 L자가 초록색이에요. 그쵸? 단, 받침 리을, 첫소리 리을 때는 L, L로 적습니다. 체크. 받침 리을, 첫소리 리을. 어떤 경우가 받침 리을, 첫소리 리을이냐고요? 이 경우가요. 자, 제가 잠시 칠판으로 이동했습니다. 눈 여기 많이 오죠. 눈이 오면 끄떡하면 이제 자동차 출입이 통제가 되고 그렇더군요. 그래서 여기에 눈이 몇 미리가 왔느냐가 항상 이제 날씨 보면 지표가 되더라고요. 발음해 주세요. 여러분 발음하시면 제가 이렇게 써드리잖아요. 무수리처럼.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여러분은. 자, 지금부터 리을, 리을이라는 바로 이걸 말합니다. 받침에도 리을, 다음 첫소리도 리을. 이럴 때 어떻게 쓴다? L, L로 써준다. 그러니 대관령을 옮겨라. 그러면 일단 먼저 첫소리는 고유명사니까, 대관령은 고유명사니까 D. D예요, T예요? 대관령 쓸 때. D. 그 다음에 대문자로 쓰시고요. 이거는 A, 그 다음에 G, W, A, L, L. 그 다음에 여가 뭐예요? Y. 이고, 그 다음에 받침은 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리을, 리을일 때는 LL이다. RL이 아니라 LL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표기상의 주의점입니다. 음운 변화가 일어날 때 변화의 결과에 따라 적는다. 백마를 옮겼어요. 백마를 옮겼어요. 백마를. 백마를 옮겼죠? 종로, 종로. 왕십리, 왕십리. 신라를 옮긴 게 아니라 신라. SILLA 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공부하시다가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다 첫소리가 대문자예요. 거의 다. 왜일까요? 거의 대부분 지명이라서 그래요. 아셨죠? 지명 아닌 경우는 대문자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문자 쓰느냐 소문자 쓰느냐는 바로 그런 차이입니다. 296페이지. 최근에 뜨는 유명한 것. 된소리 대개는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별표. 된소리 대개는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자, 압구정을 보세요. 압구예요, 압구예요? 구. 실제로 여러분 소리는 꾸로 나지만 쓸 때는 구로 써요. 아셨죠? 그러면 낙동강을 보세요. 발음할 때는 똥으로 나지만 쓸 때는 동. DONG. 샛별 한번 옮겨볼까요? 자, 이제 로마자 표기법에서 이것이 가장 요즘 최근에 뜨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 뜨는 것을 공부합니다. 샛별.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그럼 제가 받침 발음 써드릴게요. 샛별.
이게 발음이에요. 자, 옮겨보겠습니다. 일단 첫 소리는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왜요? 샛별은 고유명사 아니잖아요. 그쵸? 다음에 L을 옮깁니다. A, E. 자, 디귿은 받침일 때는 T이고요. 첫 소리일 때는 D입니다. 그러면 D예요, T예요? T. 그 다음에 이제 별을 옮길 텐데 된소리 대기는 반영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럼 BB예요? 그냥 B예요. B. 자, 얘만 된소리 대기 반영하는 거 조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Y, E, O이니까 그리고 리을은 받침일 때는 어떻게 쓰죠? L. 그래서 S, A, E, T, B, Y, E, O, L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샛별 같은 경우는 발음법을 옮기시고 발음을 옮긴 다음에 된소리 대기만 표기에 반영하지 않으니까 이 상태를 옮겨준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나온 게 그 순서를 밟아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잠깐 정리 좀 하시고요. 이제 제4항, 제5항, 제6항 좀 설명할 게 좀 있어서 조금 쉬셨다가 하시죠.